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행복공주 진로직업체험 박람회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 및 공주복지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경력단절 여성 창업 페스티벌 탄소영 협동조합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제칠 회 공주시 평생학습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제민천 어울림 축제 메아리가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소식입니다. 지난 십칠 일 공주시는 지역 주민의 건강 수준 향상을 위해 비대면 건강걷기 대회를 운영했습니다. 이십사 일까지 팔 일간 이어진 이번 건강걷기 대회는 코로나십구 및 독감 유행을 방지하기 위해 걷쥬 앱을 이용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됐는데요. 걷쥬 앱의 공주시민 건강걷기 대회 커뮤니티에 가입한 후 종료 일시까지 칠만 보 걷기 목표를 달성하는 대회였습니다. 시는 칠만 보 걷기 참여자 천이백 명을 추첨해 공주페이 또는 온누리 상품권 만 원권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역 주민의 건강 수준이 향상되길 바라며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행복공주 진로직업체험 박람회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월요일 아트센터 고마 컨벤션홀에서 초중학생과 지역주민 등 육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행복공주 진로직업체험 박람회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공주시와 공주교육지원청이 공동 주최한 이번 박람회는 관내 초등중 교육공동체 및 지역주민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열리는 육십여 개의 진로 및 직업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청소년들의 진로 및 직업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진로 선택에 필요한 탐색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공주시는 진로직업 체험을 통해 학생들이 스스로 진로를 탐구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 및 공주복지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충남 공주시는 제이십삼 회 사회복지의 날을 맞이하여 사회복지 통합의 장을 열기 위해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 및 공주복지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공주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공주시 사회복지협의회의 공동주관으로 열렸는데요. 시민이 행복한 복지도시 공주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최현철 공주시장과 국회 도시의원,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모였습니다. 국민의례가 끝난 후 사회복지 증진 유공자 표창 수여가 있었는데요. 제이십삼 회 사회복지의 날 사회복지 증진 유공자 여덟 명 등 사회복지 종사자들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경력 단절 여성 창업 페스티벌 탄소영 협동조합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탄소 배출량을 영으로 만들자는 의미인 탄소영 협동조합이 지난 이십일 일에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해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탄소영 협동조합을 만들었는데요. 공주 새일 직업교육훈련의 수료를 마친 후 제로 웨이스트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친환경 제품, 수공예 제품, 업사이클링 제품들을 제작 및 판매하고 환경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탄소영 협동조합 발대식이 열린 경력단절 여성 창업 페스티벌에는 창업 아이템을 홍보하고 판로 개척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라이브 커머스가 진행됐으며 취창업 상담을 포함하여 여성 창업 제품 전시 및 판매도 열렸습니다. 제칠 회 공주시 평생학습축제가 개최됐습니다. 공주시는 평생학습 성과 공유와 학습 의욕을 고취할 수 있는 제칠 회 공주시 평생학습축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시민이 함께 배우고 나누는 지역 학습 공동체 형성을 통해 평생학습 문화를 확산시키고자 열렸습니다. 평생학습 기관 및 단체와 평생학습 동아리 등 팔십여 개 기관이 참가한 평생학습축제에는 다양한 놀이마당이 열렸는데요. 또한 전시 및 체험을 할 수 있는 부스가 운영되어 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올해 평생학습 유공 표창 수상자를 위한 수여식도 있었는데요. 많은 시민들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제민천 어울림 축제 메아리가 진행됐습니다. 모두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제민천 어울림 축제 메아리가 지난 토요일에 진행됐습니다. 침체된 상권을 회복하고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열린 축제는 제민천변 일원에서 펼쳐졌는데요. 교충교에서 봉산교 사이에는 먹거리 포장마차가, 봉산교와 반죽교 사이에는 문화교실 체험부스, 지역작가 셀러부스, 원도심 마을 해설 등 다양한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메아리 축제에는 공주대학교 외식상품학과 학생들이 참여하여 디저트존을 운영했는데요. 그리고 공주의 다양한 근대문화유산 해설을 들을 수 있는 원도심 마을 해설도 운영됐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요. 추워지는 날씨 감기 유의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주 공주뉴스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